당신이군요. 아, 괜찮습니다. 통화 가능합니다. 당신이 전화하실 때가 제 얼마 안 되는 재충전 시간 같은 거니까요. 그래서 오늘은 뭐가 궁금하시죠? 이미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아니면 능력치 파악이라 했으니 그 외에 다른 것들에 대해 물어보시는 걸까요? 몸을 쓰는 거라면 웬만하면 다 했었습니다. 근처 체육관에 사범을 한 적도 있고 경호 일을 한 적도 있죠. 그 전에는 네, 아시다시피 파일럿이었죠. 그러다 보니 웬만한 일이라면 그럭저럭 해낼 수 있습니다. 응급처치도 간단한 거라면 할 수 있고요. 그러니 나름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렇게 지그시 쳐다보시고 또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? 그건 외모에 대한 질문이실까요? 인기라... 잘은 모르겠지만 그냥 남들만큼 정도가 아니었을까요? 외모로 손해를 봤다는 생각을 한 적은 없지만 반대로 뭔가 득을 본 경험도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나이 지긋하신 여성분들께서 만남을 주선해 주신 적은 몇 번 있습니다. 그럼 제 외모는 주로 그런 연령층에 어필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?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과 연애 활동을 한다는 게 조금 꺼려져 소개에 응한 적은 없지만요. 아, 그런 거였을까요? 그분들께 제가 괜찮아 보이지 않았다면 남에게 추천하지 않으셨을 것 같았습니다만 여성분들의 취향이란 어렵군요. 네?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? 혼자서만 알지 말고 제게도 좀 가르쳐 주세요. 왜 알겠다는 듯이 혼자 끄덕이시는 거죠? 애초에 저희들 제 인기가 어쩌고 하는 이야기를 하던 중이 아니었지 않습니까? 하려던 건 예전에 했던 일, 할 수 있는 일에 대한 이야기였죠. 저는 이 정도입니다만. 동료로서 서로의 능력을 파악해야 한다면 이번엔 당신이 말씀해 주실 차례군요. 어떤 일을 했는지, 무엇을 잘할 수 있는지 제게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?